아! 아! 안 돼. 먹고 싶다. 아, 잠시만. 먹자! 아, 오케이. 이제 좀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. 아, 이거지, 이거지. 이거다. <clears throat> 에, 아, 모르죠, 그건. 달려봐야 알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게이지. <clears throat> 부탁한다. 부탁한다. 저기 한 번만 먹자. 먹으면 최소 300만원 된다. <clears throat> 이것도 그냥 자석을 좀 늦게 먹으면 더 빨라지지 않을까요? 봐봐, 봐봐, 빨라졌어, 빨라졌어. 엄청 빨라졌다. 이거다. 아, 근데 너무 빨라져도 이거 안 되는 걸로 아는데? 아닌가? 와, 잠시만. 이 타이밍 엄청 빠르다. 발악만 하면 이거. 잠시만, 이거 뭐 엄청 빠른데?
아니, 엄청 빠른데 느려졌어, 또. 아니, 진짜. 아, 이게 뭐냐, 이게. 부탁한다. 터져. 아싸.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잘 먹으면. 자, 이제 발악 잘해야 된다. 무서워. 됐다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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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점프하자, 점프하자. 부탁한다, 부탁한다. <clears throat> 부탁한다. 부탁한다잉. 조개 빨라, 조개 빨라. 아, 진짜 각이다, 이거. 아, 근데 너무 렉 걸리는 것 같아. 조개야, 부탁한다. 부탁한다, 조개야, 부탁한다. 이거 점프하면서 돼요. 그냥 되겠는데? 와, 됐다. 와, 성공했다, 성공했다. 오케이, 아, 점수는 좀 낮은데. 아, 성공했다.